여기부터 일대일 함수부터는
함수도 있잖아. 그런 거 하자, 유빈아. 어차피 이거는 고등학교 이 학년 거에서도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고. 일단 너 학교에서 보면 영상 이렇게 링크 보내주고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프린트로 진도 나가지. 그건 다 하니?
네, 그건 다 돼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돼 있는 거랑 네가 한 거냐가 중요한 거야. 선생님 질문은 네가 한 거니 아니면 어차피 영상에 있으니까 보고 뺏겠니? 몰라서 그냥 보고 뺏길 수 있는데 내야 되니까 수행이니까. 그래도 별표를 치거나 주면 깨끗한 거 갖고 와서 선생님이랑 같이 해. 그래서 모를 줄 알았어?
네, 아니 그 하, 하는 것도 있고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음, 그래, 안 되는 것도 있고 할 거야. 전부 다 다 뺏기진 않지 우리 유빈이가, 그치? 다나야.
네?
그런 말이 있대. 우리나라 법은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이라는 게 있어. 아무리 사실이라도 사람을 놀리면 안 된다는 뜻이야.
안 놀렸습니다.
그 눈치 눈초리가 네가 딱 그 눈빛이었는데.
네, 유빈이 표정 보고 싶어서.
음. 제가 그래서 유빈이가 거짓말하지 않았거든. 대답을 안 했을 뿐이지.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뭐예요? 치역이죠.
네.
치역이 왜 중요한 단어일까? X가 마일부터 사까지 여기에 들어갔을 때 y가 마일부터 사까지 나왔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보통 이제 선생님이 그래프로 이제 사각형을 만들어서 그려서 설명을 했는데 마일부터 사까지. 그러니까 이런 애도 함수긴 해. 이런 애도 함수인데, 그치? 정의역이 마일부터 사까지 해서 y 값이 하나씩만 나와 있잖아. 그죠? 얘도 함수야. 그래 안 그래? 얘도 함수야. 뭐 이런 애도 함수야. 근데 일 차 함수니까 직선인 걸 알고 있겠고. 자, 저게 지금 치역이야 공역이야? 치역이야. 그럼 마일부터 사까지가 끊어지지 않고 다 나와야 돼. 그러면 직선이 y값이 마일부터 사까지가 다 나오려면 어떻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A, B는 두 쌍이 나올 거다. 근데 A 곱하기 B가 영이 아니어야 되니까 답이 하나만 결정이 된다.
오케이?
네.
자, 뭐가 이해가 안 가? 그래서 요놈이라고 해보자. 요놈. 요놈이라면 f의 마일이 얼마라는 거야? 사고. f의 사가 얼마라는 거야? 마일이 되는 함수가 하나 있을 거야. 또 다른 증가하는 함수는 f 마일이 마일이고 f의 사가 사일 거야. 이런 함수 두 개밖에 없어. 치역이 이렇게 되는데 식이 이래서. 알겠어? 얘는 했을 거 아니야. 얘도 안 돼? 일 번 안 되니까 밑에는 읽지도 않았지. 노양심. 양심에 털났어.
아니, 방법을 모르니까.
어머. 뭘 방법을 몰라. 이게 뭐야?
아, 저도.
정의역이지.
아,
한글을 모르나? <laughs> 근데 뭐 구하래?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 치역은 뭐야? y값이야. y값이 될 수 있는 거야.
아, 가,
y값이지. 싼 똥이지. 싼 똥. 생각해보는 똥 말고 나올 수 있는 거 말고 나온 거.
아, 예.
그럼 몇 번 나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지?
예.
그럼 집합 나와 안 나와?
가요.
털났지 양심에. 얘도 치역 구하래? 그럼 나 몇 번 해봐야 돼? 일곱 번 해봐야지. 이게 정의역이잖아 지금. 자, 여기서도 봐봐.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이때는 이 x가 정의역이고 이때는 이 x가 뭘까? 공역이야, 공역. 일곱 번을 해봐야 돼. f 함수값을 구해봐야 돼. 그래야 치역이 나오지. 뭘 방법을 몰라, 그지?
근데 저거 위에 사십칠 번 할 때 필요 없는
응?
이, 이거는 그 A, A랑 B 값 어떻게 구해요?
이거?
네.
아까 f 마일이 얼마인 경우가 봤어? f 마일이 사고 에프 사가 마일인 경우.
사.
<laughs>
예? 아까 아까 어?
이런 함수가 f 마일은 사고 에프 사는 일 마일 아니야? 또 다른 거 하나는 정의역하고 치역을 정의역하고 치역을 그려보니까 요런 애 하나 있지 않았니? 두 번 구해와야 되는 거지, 에이비를. 여기 있잖아, 넣어야지.
아, 그냥 두 번 그
그래서 이, 이 함수식을 구하고 싶은 거야. x가 마일이면 얘가 y값인데 이게 얼마래? 사고.
네.
x가 사면 아 사고 y가 마일이래.
이렇게 해서 구해지면 이런 상황, 이 함수의 에이비가 나오는 거야. 이거 써보면 x가 마일이면 이건데 이게 마일이고 x가 사면 이건데 얘가 사래. 이 함수. 알겠어?
네.
근데 얘는 비슷한데 지금 되게 중요한 게 아까 문제랑 똑같아 보이는데 여기 뭐야 지금?
공역, 공역.
공역이지, 공역. 아까는 치역이었는데 여기는 공역이죠.
네.
그러니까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된다고 했어. 그림으로 풀려면. 근데 그림으로 풀기가 쉽진 않으니까 간단하게 그렸을 때는 개념을 이해하라고 했어. x가 마일부터 어디까지?
네.
이까지 들어갔을 때 y가 마이부터 칠까지가 나오면 된대.
네.
그러니까 직사각형을 정의역과 치역 또는 정의역과 공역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함수가 되고, 함수식을 봤더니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는 여기서 뺑글뺑글 도는 애지. 얘는 안 나오고 y축은. 그럼 만약에 a가 영이면 <clears throat> 이때가 a가 영일 때인데 a가 영이면 함수가 돼. a가 영보다 작아지면 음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런 애도 함수가 돼 안 돼?
음,
되는 거지. 왜? 어쨌든 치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그게 공역의 부분집합이니까. 대응관계로 따지면 항상 치역은 공역의 부분집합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을 수도 있지만 부분집합은 같기도 하는 거잖아. 그러면 음수가 됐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그림을 잘 그리면 그림을 잘 그리면 얘들아 여기까지 가겠는데가 나오는 거지. 얘보다 더 작아지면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그려질 건데, 그러면 이놈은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갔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y값이 안 나오지. 공역 밖의 값이 나오지. 그럼 그건 함수야 아니야? 아니죠. 밥을 먹었는데 똥이 안 나왔어요. 함수가 아니지. 어디서부터 이해가 안 간 거야? 왜 여기 지나나?
아니요. 왜 함수가 아닌지.
요거? 점선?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들어가?
마이부터.
마일부터 이까지 들어가? 그치? 그러면 y가, 점선은 y가 어디까지 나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오지. 근데 여기서부터 이 y 값들은 공역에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럼 함수가 돼 안 돼? 우리가 알던 일 차 함수지. 일 차 함수는 되는데 이게 왜 함수가 안 된다고 할까? 나오는 값이 공역 안에 나와야, 공역을 제한했잖아 지금. 공역을 줬잖아. 저 안에 값이 나와야 함수라고. 이래야 함수라고. 점선은 지금 치역이 이게 돼 안 돼? 안 되잖아. 이해 가겠냐? 자, 양수는 돌려보면 돼요. 그쵸? 커질 거야. 돌아갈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미 이렇게 음수를 만들었을 때 하다가 이미 안 되는 게 나왔으니까 더 위로 올라가는 애 볼 필요가 있다 없다? 없지. 여기서부터 안 되니까 쭉 계속 음수가 되면 여기까지 다 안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양수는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를 먼저 지나냐 여기를 먼저 지나냐 동시에 지나냐를 모른단 말이지. 그냥 안 그냥? 여기가 얼마죠? 삼이죠. 여기가 얼마예요? 육인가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인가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나는 함수는 여기 여기도 지나 기울기가 같아서. 그래서 커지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 건데 여기까지는 함수가 될 거고 얘보다 더 커졌어 a가 기울기가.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점선이 그려지는데 얘는 그러니까 정의역을 다 집어넣으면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온 거니까 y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나온 거지. 알겠습니다. 그럼 함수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a의 범위는 이 점 지날 때 기울기 얼마야? 이분의 삼이니까 육보다는 작거나 같고, 여기 지날 때 기울기 얼마야? 이 증가할 때 사 감소했나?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야만 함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잖아. 단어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공역이냐 치역이냐에 따라 풀이가 완전 달라지죠. 알겠어요? 다음 또 안 되는 거. 안 고치고 넘어만 가봐. 거꾸로 매달아 버릴 거야 칠판에. 다음. 자, 그래프 관련된 얘기는 다 했고, 그 다음 절대값이 있는 그래프인데 절대값이 하나짜리가 있죠. 얘는 식으로 풀면 되죠. 식으로 풀면 되고요. 이거의 고등 응용 버전. 좀 내가 공부가 됐다. 그러면 나는 이걸 이렇게 볼 수 있을 거야. Y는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 x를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마 이만큼.
평행이동했을 거야. 얘는 얘겠지. Y는 x가 영보다 작으면, 그쵸? y는 이엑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이엑스. 여기까지 얘가 쟤를 x축으로 얼마만큼? 얘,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사,
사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지? 그럼 여기가 어디로 와? 일로 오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겠지. 얘가 사기당한 얼굴 하고 있는데 저게 왜 저거지? 왜 저렇지? 이씨.
위, 위에는 안 그려요?
응? 뭐라고?
그래프 저 점 위에는 안 그려요? 일, 이,
뭐라 안, 나 오늘 귀가 안 들리나 봐. 아까 중학교 애들도 얘기했는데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 뭐라고? 얘 그려야 되냐고?
일, 사 분면 이, 사 분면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요, 다 뭐, 아니, 지금 선을 간다는 건 이게 그냥 나오는 거죠, 다. 다만 얘랑 얘랑은 맞나 안 맞나? 얘랑 얘랑은? 안 맞나? 평행하지. 기울기가 똑같이 이니까. 얘랑 얘랑은 맞나 안 맞나? 안 만나지. 이게 y축 좌표는 있어요. 무한히 갑니다. <laughs> 왜? 정의역이 제한되어 있지 않잖아.
그, 저 윗부분 안 나와요? 일, 사 분면 이, 사 분면?
요 놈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네.
얘가 식이 어떻게 돼? 이거 아니야? 그럼 일사분면이 그려져 안 그려져? 절대값 y는 너 이거랑 헷갈리는 거 아니냐? 얘가 아니야 지금. 얘가 아니지? 알겠어? 얘도 사실은 이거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y는 마이너스 이엑스를 전체적으로 절대값 씌웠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양수 부호 바꾼 거지. 뭐 그렇게 봐도 되는 거야. 근데 뭐 그런 것들이 익숙해지는 건 아까 했던 걸 반복해 놓고 그 다음에 감을 잡아가는 거죠.
알겠어요? 절대값이 두 개짜리는 백 퍼센트 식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해 가겠니? 얘는 일에서 영 되고 얘는 오에서 영 되지. 일보다 작을 때 둘 다 음수지. 일부터 오보다 작을 때는 얘 양수 얘 음수. 오보다 크거나 같으면 둘 다 양수죠. 양수 음수 판단 잘해야 돼요. 내가 지금 말해줬지만 사실 여기다 마이너스 x 플러스 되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얘네들은 시험에 안 나올 거라고. 요런 애들이 나오지. 알겠냐? 그러면 얘는 언제? 이럴 때. 얘는 중간의 범위에선 이럴 때. 얘는 이럴 때고. 그죠? 식 정리해서 그려주면 되고. 식을 정리해서 그릴 때 보면 이렇잖아? 그럼 좌표 평면을 이렇게 그려. 그리고 x가 일일 때 여기다 집어넣어. 물론 안 나오지만 일이면 얼마야? 사죠. 여기 사겠구나. 그치? 얘는 기울기가 마이니까 이렇게 내려왔겠지. X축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거야. 이것보다 작을 때 그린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끝나지. 됐어? 헷갈리면 다 그리고 지워도 되는데, 그럼 난 이제 일부터 오까지 그릴 거죠? 일부터 오까지 상수함수네? 계속 사네? 얘 뚫린 거죠? 이해 가겠니? 오부터는 얘로 그리는 거지? 아, 일부터, 아, 오부터. 이해 갑니다. 이해 가겠니? 오늘은 사, 오, 사잖아. 그럼 또 여기서 시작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만약에 다르면 다른 데서 시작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만약에 중간이 삼이었다. 그러면 여기까지 끝나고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해 가겠어요?
뚫, 얘는 뚫렸고 얘는 뚫었고 얘가 채운 거지 지금. 그 얘는 끝에는 여기 뚫렸어. 그치? 그걸 이 뒤쪽에가 채울 거야. 두 개짜리는, 한 개짜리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그냥 팍 그려질 수도 있지만 두 개짜리는 무조건 식이야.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은. 알아듣겠니?
네.
물론 나중에 니네가 많이 연습하면 이것도 이렇게 보일 때가 있을 거야. 선생님처럼. 연습해볼 수 있겠고요. 그쵸? 이백육십 번 설명하려고 우리가 개념 테스트 하나 더 쓴 거죠. 외워놓을 필요가 있죠. 자, 일 번 이거 그래프에다 그대로 쓸게요. y값에다 전체적으로 에프엑스가 y값인데 그게 절대값이 씌워졌지. 양수는 그대로 양수고, 그치? 음수가 부호가 반대가 될 거니까 음수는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이렇게 그려야 되겠죠. 이해 가겠니? 이 번 x가 양수 때는 그대로야. 그러니까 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는 그대로 그려져. 맞아. 자, x가 음수일 때 이 사분면, 삼, 사, 아니, 일 사분면, 사 사분면, 일, 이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얘가 y축 대칭된 개가 그려져. 쌍봉, 또 쌍봉 나타. 얘는 뭐 다이어트한 쌍봉 나타. 뾰족뾰족해. 알겠냐? 되겠어. 이해가?
네.
네.
오 분만 쉬었다 할까요?